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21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분 흘러가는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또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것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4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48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애가 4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걸음더미를 안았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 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아멘. 죄로 말미암아 초래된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1절에 슬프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멸망한 예루살렘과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에 대한 선지자의 탄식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에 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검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선지자가 슬프다고 탄식하는 내용이 무엇인가요? 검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되었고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여기 검, 순금, 성소의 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2절 말씀에 보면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검, 순금, 성소의 돌들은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 남유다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을 가리켜 이사야 43장 4절에 보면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검과 순금처럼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던 남유다 백성들이 지금은 빛을 잃고 변질되어 거리 어귀마다 버려진 존재로 파괴되고 멸망하여 너무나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초래되었는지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졌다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소돔이 멸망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소돔의 죄악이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예루살렘과 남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에 관해 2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 남유다 백성들이 어떤 모습이 되었나요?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기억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19장 11절입니다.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겠다고 남유다의 멸망과 심판을 하나님께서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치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말씀대로 토기장이가 깨뜨려 산산조각난 항아리처럼 바벨론의 침략으로 파괴되고 멸망한 예루살렘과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왜 이런 결과가 초래되었는지 신명기 7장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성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여기 기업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또한 이 기업이라는 단어는 보배, 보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민, 하나님의 소유로 보배처럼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신명기 7장 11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그 삶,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6절 말씀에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다고 책망할 만큼 타락하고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성민으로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잃어버리고 소돔의 죄악보다 더 타락하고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의 죄를 심판하심으로 2절 말씀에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토기장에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산산조각 깨어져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예간에 7절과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바라볼 사람이 없도다. 7절은 전에는 과거의 모습에 관해 말합니다. 그리고 8절은 이제는 지금의 모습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 존귀한 자들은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을 의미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그들에게 거룩한 삶이 요구됩니다. 그 삶을 통해 말씀에 보면 갈아서 빛낸 청옥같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거룩한 빛을 나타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들의 모습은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멸망함으로 굶주림으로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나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전락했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들에게 비난과 조롱받는 모습이 된 것이죠. 이유는 죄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구별된 나신으로서 거룩한 삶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입니다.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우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가리켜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의 거룩함. 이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남유다의 멸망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보배로우신 산돌이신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도 산돌같이 날마다 신령한 집 하나님의 성전으로 계속 세워져 가서 세상 가운데 거룩한 빛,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주님의 교회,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 만민 중에 하나님의 성민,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들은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잃어버림으로 멸망하고 세상 가운데 비난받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 안에 구원받아 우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 하나님의 성전으로 날마다 견고하게 세워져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거룩한 빛을 비추는 거룩한 교회, 거룩한 성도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오여전도 헌신 예배가 있는데 헌신 예배 많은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도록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만민 중에 하나님은 구별하고 선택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성민으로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그들의 계명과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으로 세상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는 소돔의